자, 초대 가수 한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영원한 자기야일 것 같은 아주 멋진 가수입니다. 박주희 씨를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순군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신나게 갑니다. 오빠야, 오빠야, 나를 나를 놓지 마. 오늘도 내일도 나를 나를 사랑해. 오빠 없이 나는 못 살아. 다시 태어나도 못 살아. 언제까지나 기다릴 거야. 내게 돌아와. 잠시 흔들렸을 뿐이야. 내가 못해줬을 뿐이야. 오늘이라도 지금이라도 내게 돌아와. 달콤했던 유혹에 쉽게 빠지진 않아. 내겐 오빠 오빠뿐이야. 오빠야 오빠야 나를 나를 놓지 마. 오늘도 내일도 나를 나를 사랑해. 오빠 없이 나는 못 살아. 다시 태어나도 못 살아. 언제까지나 기다릴 거야. 내게 돌아와. 잠시 흔들렸을 뿐이야. 내가 못해줬을 뿐이야. 오늘이라도 지금이라도 내게 돌아와. 달콤했던 유혹에 쉽게 빠지진 않아. 내겐 오빠 오빠뿐이야. 오빠야 오빠야 나를 나를 놓지 마. 오늘도 내일도 나를 나를 사랑해.
헤이! 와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아주 친근하고 따뜻하게 손 한번 번쩍 들면서 반갑게 인사해봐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좋아요. 정말 오늘은 화순 국민 여러분들의 생일입니다. 오늘처럼 행복하고 좋은 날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좀 신나셨나요? 네! 좋아요. 오늘도 정말 마음껏 소리 지르고 마음껏 행복하시고 아주 행복한 그런 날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화순 국민 여러분들한테 딱인 노래 딱이야 보내드릴 텐데요. 괜찮을까요? 어, 딱이야의 어떤 부분이 많이 나오냐면 당신에게 내가 딱이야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당신에겐 화순이 딱이야 딱이야 <laughs> 이 부분 알면 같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어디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당신에겐 내가 너무 잘한 그 아따 잘하네. 딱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요. 네, 화순 국민 여러분들과 딱이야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딱이야 보내드릴게요. 자, 다 같이 박자 맞춰서 박수 치면서 좋아요. 어쩐지 딱 내 눈에 들어오더라. 한순간 딱 내 맘 들어오더라. 여름엔 더워지고 겨울엔 추워지고 어차피 밥 먹고 사는 우리 내 인생 살아가니 넓고 넓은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아낌없이 사랑만 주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나야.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당신에게 내가 딱이야. 자, 여러분들에게 화순이 딱이야. 얼쑤!
어쩐지 딱 내 손을 잡아주더라. 한순간 딱 내 맘 사로잡더라. 봄이면 꽃이 피고 가을엔 낙엽 지고 어차피 밥 먹고 살면 우리 내 인생 사랑하리. 넓고 넓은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아낌없이 사랑만 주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나야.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당신에겐 내가 딱이야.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나야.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당신에겐 내가 딱이야. 당신에겐 내가 딱이야. 딱이야. <laughs> 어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에겐 화순의 딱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화순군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여서 박수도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고요. 저희 집도 여기에서 조금만 가면 저희 집이에요. 광주 송정리에서 저도 다 자고 날아가지고, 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저희 엄마 아빠 같고 언니 동생 같고 오빠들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고향에 온다 그래가지고 박주희가 집에 있는 옷 중에서 제일 번쩍이는 거 입고 왔어요. 이럴 때 박수는 다 같이 쳐주셔도 괜찮아요. 어떻게 이렇게 좀 반짝반짝거립니까? <laughs> 최고로 빛나고 최고로 멋진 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행운과 복 오늘 박수가 가득 어, 드리겠습니다. 제 노래 럭키로요. 여러분들 행운 가득 드리고요. 행운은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오는 게 아니랍니다. 네, 요럴 때는 박수와 함성 마음껏 즐기시는 분들이 오늘 화순에서 큰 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하면서 럭키 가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화순의 박수 함성! 자, 복 받으실 분들 한번 박수 한번 쳐볼까요? 손머리 위로! One, two, three, four!
내 맘에 꼭 드는 사람을 만날 것 같아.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걸 보니 얼마나 너를 너를 기다렸는데 이렇게 깊은 밤 널 만나다니 이 밤이 너무너무 행복해. 당신이 너무도 아름다워. 너를 만난 오늘 밤은 영원히 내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서 내 가슴 깊은 깊은 곳 그곳까지 그대의 향기로 나를 취하게 해. 다 같이! 좋아요! 이 밤이 너무너무 행복해. 당신이 너무도 아름다워. 너를 만난 오늘 밤은 영원히 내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서 내 가슴 깊은 깊은 곳 그곳까지 그대의 향기로 나를 취하게 해. 와우! 신나세요? 좋아요. 이제 화순의 에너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이 큰 에너지로 화순 국민 여러분들 모두 다 행복하시고 사랑이 가득한 그런 화순군이 됐으면 합니다. 박주희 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 어! <laughs> 우리 화순의 자기야는 어떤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제가 지역마다 막 자기야 하는 걸 들어보는데 오늘 같은 날 사랑 가득 실어서 콧소리도 이렇게 조금 섞어가면서 음, 자기야 <laughs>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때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우리 언니들 자기야 자신의 가장 사랑스러운 소리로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자기야 나오면 음악이 짠 멋지게 나올 거예요. 자, 다 같이 준비하시고 코평수 넓혀가면서 다 같이 하나 둘 셋.
우! Are you ready? 다 같이 자기야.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 우리 같이 박수 한 성 들어볼게요. 자, 이제부터 박수 한 성. 좋아요, 정말이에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헤이! 화순 화이팅!
네, 박주희 씨의 무대였습니다.